지귀연이 드디어 김용현 변호인들한테 열받아서 화를 냈다. 도저히 못 참아서 화를 냈다. 이거 기억나시죠?
제가 보기에는 그런 절차적 뭐 하자가 있거나 하면 어차피 다 판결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나중에 뭐 저 아니 그러니까 뭐 절차를 다시 밟든지 할 테니까.
판결 무효죠, 판결 무효죠, 뭐.
근데 지귀연이 이런 얘기를 해요. 계속 설득을 하면서 절차에 문제가 있으면 판결을 통해서 절차를 다시 밟을 거니까 좀 그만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좋게 얘기하잖아요. 왜 이러실까? 절차에 문제가 있으면 판결을 통해서 절차를 다시 밟겠다? 이 말은 뭡니까?
음.
공소 기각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어쨌든 재판부에서 판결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 너무 수상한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김용현 변호사가 갑자기 입국 다시예요.
네, 조용히 있습니다.
내가 정리할 건데 적당히, 이거 쇼도 적당히 해야지. 내가 이렇게 정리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얘기하냐라는 투였다니까요. 매우 불안합니다. 계속 지켜보지 않으면은 지귀연이 사형, 무기징역, 선고 그렇게 쉽게 내릴 것 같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계속 그걸 불안해하고 있죠.